네.
이렇게 하다가 피곤해서 잠들었어.
어? 야! 야! 야!
아니, 시뮬레이션, 시뮬레이션.
이래! 아, 뭘 피곤해 갑자기.
이렇게 만약에 했어. 자다 잤어.
아, 잤어.
자다가 발작했어.
괜찮으세요?
아, 예, 반갑습니다.
네.
예, 번호 좀.
네.
아니, 뭐야?
네.
생각이 없어. 돈컴퍼니.
조태꾸알.
부탁해요.
야, 5개월째 이러면은 근데 그 남자도 모를까?
용기가 없네.
알고 있죠.
아,
알고 있을 거예요.
근데 그 남자분이 유부남이거나 여자친구가 있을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의외로 그럴 수도 있지.
네.
그렇지.
그러니까 물어봐야 되는 거야.
다른 분들은 뭐 이런 경험이나 뭐 기억에 남는 분이나 이런 분들이 있는지 우리 모찌 씨부터 먼저.
근데 이제
네.
뭐요? 모찌 씨한테 물어봤잖아.
<laughs> 저요, 저.
아,
네.
근데 이제
마이크를 뺏을게요, 그냥 잠시. <laughs>
제가 이 말을 하려고 그랬어요. 두 분은 너무 이쁘시니까 이런 경험이 엄청 많을 것 같아서 이 얘기를 하고 가고 싶었습니다.
예. 아니 근데 정말 좋아했던 남자도 있지 않습니까?
저는 한 번도 없습니다.
확실히 우리랑 다른 분위기네.
저는 약간 저한테 다가오는 사람 중에서 골라서 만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네.
베스킨라빈스처럼?
네.
모찌 씨부터 출퇴근길 눈에 들어왔던 사람이 혹시 있었는지.
맞아.
아니요, 저는 사실 이게 이해가 안 가요. 출퇴근하기도 바쁜데 누구를 그렇게.
오.
이것도 행운이야. 어찌 보면은 진짜 드라마 같이 받아서.
사연 자체가 약간 드라마 같긴 해.
맞아, 맞아.
제가 여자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만약에 지나가는데 번호를 저한테 물으면 이 남자는 어느 여자한테나 다 그럴 것 같다라는 생각 때문에 오히려 주기 싫어요. 네.
야, 그럼 진짜로 번호를 준 적은 없어, 한 번도 인생에서?
네. 압구정에 있는데 뭐 건물주다 번호 달라 이랬는데 어쩌라고요?
그쪽이
오.
이렇게.
세입자시잖아요. 이렇게 하면 어떡해요?
네?
<laughs> 그쪽이 세입자니까 번호를 줘야 연락을 할 수 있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걸 보니까, 사연을 보니까 지금 이 말을 먼저 걸게 하거나 자기가 말을 걸어야 되는 상황인 것 같은데,
음.
그러니까
모찌님 같은 경우에는 마음에 드는 이성을 발견했을 때 먼저 나한테 이렇게 말을 걸게 하는 꿀팁 같은 게 있는지.
저는 일단 눈빛, 약간 눈치 줄 것 같아요.
음.
살짝 시뮬레이션 가도 돼? 그럼 철욱이
네.
아.
형이 둘 다 약간 살짝 뭐 이 길은 있는 거야?
네.
자, 액션.
네. 아, 일단 좀 붙어 앉을 것 같아요.
오,
네. 보통 이렇게 그냥 이렇게 앉잖아요. 안 닿게
음.
오케이, 오케이.
서로 예의 약간. 그냥 이 정도?
아, 인사를.
그냥 약간 눈인사 정도 이렇게 하고, 예.
눈인사 정도?
이렇게 하다가 피곤해서 잠들었어.
어? 야! 야! 야!
아니, 시뮬레이션, 시뮬레이션.
이래! 아, 뭘 피곤해 갑자기.
나
심심하게 거기서.
괜찮아. 집에 갈 때 괜찮으세요?
진짜, 나 지하철에서 자주 잠들어.
아, 그러니까.
자다가 발작을 한 번씩 해.
아.
이렇게 만약에 했어. 자다 잤어.
아, 잤어.
자다가 발작했어.
괜찮으세요?
아, 예, 반갑습니다.
네.
예, 번호 좀.
네.
아니, 뭐야?
네.
생각이 없어.
아니, 그러니까 이렇게 타이밍이다. 사랑은 타이밍이다.
아, 근데 지금 또 이런 시뮬레이션 들어가니까 향이 좋아야 된다 라는 생각이
맞아, 맞아.
오케이, 오케이.
듭니다.
오늘 향수 시뮬레이션 똑같이 한번 가능할까요? 이 남자의 향이 너무 좋아.
혹시 돈가스 드셨어요?
돈가스.
네.
아니 이런 무례한 사람이 어딨어?
자, 우리 모찌 씨는 번호 따여본 적 있으시죠?
네네.
이야.
번호를 따본 적은 있어요?
솔직히
아예 생판 모르는 사이를 딴 적은 없고 뭔가 한 다리 건너 안다던가 뭐 어디 다 모였는데 그런 자리에서만 이제 물어본 적은 있어요.
그러면 저랑 오늘 구면이니까 좀 이따 제 번호 물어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실패요.
<laughs> 번호를 이제 따였을 때 주신 적이 있죠?
있어요.
아, 그럼 실제로 만나도 보셨어요?
아, 진짜요?
네.
오!
오.
그래서 잘 된 경우도 있었나요?
아니요, 그냥 아는 오빠 동생 사이로 남았던? 네.
아, 그냥 지인으로.
어.
네, 근데 진짜 잘생기셨었어요.
아.
그 당시에 제가 주지훈을 진짜 좋아했는데
아.
주지훈 닮았었어요?
거의 똑같이 생겼었어요.
왜 안 사귀셨어요?
그냥 서로 만나보니까 그냥 오빠 동생 사이가 됐던
아.
어.
네, 경험이 있습니다.
아니, 근데 외모가 다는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맞아요.
옆에는 예.
저 주지수님이.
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남의 예.
네, 108배 해야 돼요.
그러면 이제 번호를 거절했던 분들은 어떤 이유에서 이렇게 안 주시는지.
약간 이런 느낌.
아, 정확히 이해가 됐어요.
약간 이제,
자, 그러면 이 사연녀가 어떻게 하는 게 좋을지 조금 각자의 생각을 말씀해 보시는 게,
그냥 말 한번 걸어봤으면 좋겠어. 5개월이나 이게 이렇게 자꾸 이렇게 공들여서 뭐 이렇게 했다고 했지만 어차피 말 걸어가지고 그래야지 답이 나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결정이 나오는데 전 빨리 그래서 말을 걸었으면 좋겠어.
그니까.
아, 저도 조금 그렇게 생각해요. 이게 영화 같은 데 보면은 책 이렇게 들고 가다가 와장창 떨어뜨려서 남자가 주워주면서 인연이 시작되잖아요.
그렇죠. 그 상황을 만들어라. 노력을 해라.
상황을 만들어야 된다고 이제 생각합니다.
아,
유정 씨 같은 경우는
말을 한 번쯤은 걸어보시는 거를, 네, 용기를 한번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잠깐만, 그러면 어떻게 말 걸었으면 좋겠어?
화이팅. 네. 저기 죄송한데 혹시 여자친구 있으세요?
없어요.
그럼 혹시 번호 좀 주시면 안 돼요?
아, 이렇게 하면은 남자들 입장에서 다 좋아할 것 같은데?
아, 진짜 진심이잖아. <laughs> 아니, 근데 갑자기 이따가 나를 보고 있어. <laughs>
네.
아, 이거는 물어봐야지.
번호를 물어보.
언제까지 이거 5개월이 5년 될 수도 있잖아.
초록이 형이 만약에 그럼 한번 상황에 빠져가지고
나 지금, 네, 지금 진짜, 이거 이런 말 하기 좀 그런데, 아, 제가 5개월,
어머 저 사람 뭐 고백하나 봐.
5개월 뭐가요?
5개월 동안 제가 같이 출퇴근하면서 뵀는데 너무 제가 진짜 이거 후회할 것 같아서 오늘 아니면
저 사람 뭐 5개월 동안 봤어요.
네.
저 이제 지방 가거든요.
어쩌라고요?
아이, 씨발, 간다고!
아니, 아 뭐야?
어쩌라고요?
아, 다시. 다시요.
모찌님한테 해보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제가 안녕하세요.
아, 근데 이미 이거부터 싫어요.
아, 알았어, 안 할게.
아, 아니, 아니, 약간 이거, 이런.
이거 안 할게. 이거 안 할게.
네, 아, 그거부터.
알았어, 알았어.
아, 싫다. 옮겨야.
그래도 피드백 받으면서
받을게. 받아 고칠게.
바로 고쳐 고쳐.
네.
저기요.
네?
저 아까 저 진짜.
아, 그래?
아, 이거 안 할게! 이거 안 할게! 이거 안 할게! 이제 말 똑바로 할게!
이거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바로 해.
안 되겠다.
저기요, 제가 5개월 동안 이렇게 지나다니면서 봤는데 진짜 제가 마음에 듭니다.
아, 죄송합니다. 제가 남자친구가 있어서요.
씨발 어디?
아니, 사람한테
아, 그런 식이야.
요즘에는 모욕죄라는 게 있기 때문에
씨발이라고 하면 그렇잖아요.
아, 그치. 요즘에는 처벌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욕은 하지 말아주세요. 초상권이 있거든요.
절대 안 됩니다.
그것도 결국에는 까이더라도 이렇게 물어보는 게 속이 시원하다
맞아.
맞아.
이거예요.
답이 나왔잖아요.
그니까.
나 남자친구가 있다.
그니까.
여자친구가 있다.
일단 용기를 내보시는 게 정답.
맞아.
네.
사연녀님 가서 까이든 성공하든 물어보십시오.
응? 그래요.
이게 정답입니다.